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시오, 나루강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1프로 이상민입니다.
야, 오늘은 세게 나오는데.
아니 근데 왜 불을 펴놓고 막 더워 죽겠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이 고기가 진짜 맛있게 생겼잖아. 이 고기를 내가 상민이 혼자 다 먹을까 하고.
이 많은 걸 이모하고 이장님하고 다 드실 거예요?
하여간 먹을 사람이 따로 있어. 오늘 하여간 배꼽이 쏙 나오도록 누님.
얼른 구워. 배고파 죽겠어.
배고파요 벌써?
나 고기는 안 먹고 잘 구워줄게. 맛있게 잘 구워줄게.
하여간 맛있는 거로다가 싹 부어. 싹 부어 그냥.
이거 무슨 살인지 안 물어봐도 알겠다. 이거 갈비살이네.
그렇지. 기가 막힌 거야 이거. 살짝 살짝 부어.
이모 좋아하는 거 이거 있네.
목살 같이.
누님도 고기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잘 먹어 고기. 어저께 겁내게 먹은 것 봐. 어저께 진짜 많이 먹었네.
고기를 좋아하시는구먼. 야, 요 숯불에다가
씹어.
술부터 한 잔 먹어야겠다.
고기가 꼬지야 먹지.
아이, 아니 여기 컵 큰 거 있어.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더워서 안돼.
아따 일로 먹으려고?
아, 소맥으로 한 잔 줘라.
우리 아들 딸 먹는 MZ 세대의 그 스타일로 따라.
야,
이모도 잔 줘봐.
나는 여기다 먹죠.
큰 걸로, 큰 걸로 소맥으로 한 잔 먹어야
아니 저거 줘봐.
안 먹어 나 소맥 소주만 줘 차라리.
된다. 왜?
아니요.
참나, 안 먹는 게 어딨어.
맛있게 말아줄게.
이렇게 뭐지 기어댕겨 이 씹어 먹으려 먹어 그냥.
<laughs>
오? 소맥도 말아야지. 불도 타지. 그냥
아 왜 뭐 뜨건데 멀지 맞추놓고 그래요. 요만큼 놓고 붙이.
아니, 불이 기름이 떨어지니까 불이 확확 붙잖요.
절절을 빼. 자, MZ 세대.
사람 손이 커서.
제가 말아드릴게요. 제가 말아드릴게요.
아니, 아니, 이거
아, 이거 누구야?
아이, 제가 말아드릴게요.
누구야?
누구야?
안녕하쇼, 용인 김나희입니다.
와.
<laughs>
나 그냥 러시아로 비행기 타고 배 타고 갈 거예요.
아, 가긴 어딜 가, 나타샤.
됐어. 결국에 우린 헤어질 운명이니까.
내게 올 수 없나요? 사랑할 수 없었나요? 그대일 수 없는 맘 나 어떡하요?
야, 나이가 어쩐 일이냐 이거.
아, 제가 전주에 놀러 왔다가 장이장님 목소리가 저기까지 들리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내가 안 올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왔어요.
난 너 적게 오면은 하려고 했지. 나이야!
<laughs>
이장님!
아이고 잘났네.
아니, 이거 다 계획이 있었구만.
잘 보고 있어. 나 잠도 안 자고 보고 있어. 얼마나 노래도 잘하고 예쁘고.
야.
어때요? 실물이 더 예쁜가 어떤가?
예뻐 예뻐.
야.
실물이 더 예뻐.
<laughs>
앉으세요.
알아들어.
자, 앉자, 진짜.
네.
이모,
야.
그래서 제가 진짜
나이씨 앉으세요.
나이 진짜.
아이고.
야.
제가 진짜 옆에서 보고 아이고 비율 내가 맛있게 잘 따라드릴 수 있는데 가지고 껴들었어요.
아,
아이고.
이렇게.
아니, 약간 소식은 들었었어. 나이가 일주일 안 안팎에 올 것이다. 그래서 아이 뭐 까짓 거 나이가 오면은 뭐든지 해달라는, 너 한 일주일 놀다 가라 여기서.
너무 좋아요. 아니 진짜 이게 화면으로 볼 때보다 훨씬 더 환경, 이 경치가 너무 좋고 공기
여기다가
공기가 좋지 공기가.
맑고.
누님 봤지요?
아이고 그럼 그럼.
나이 노래 해놓은 거.
천상의 목소리.
제가 또 최근에 신곡이 나왔어요.
그래요?
이제 무반주로 짧게 한번 들려드려볼게요.
한번 해봐.
1, 2, 3, 4.
울지 말아요. 그대 슬퍼 말아요. 내가 두 손을 잡아줄게요. 놓지 말아요. 이제 겁내지 마요. 내가 그대를 안아줄게요.
아유, 녹는다 녹어. 누님, 누님 무슨 소린지 알아들었시오?
와, <laughs> 역시
알아들어 지금 못 알아들어.
내가 그대를 안아줄게요.
응.
에? 아시죠?
아, 귀먹었까지 그런 걸 알아듣긴 어려 얻어먹이고.
아니, 그냥 귀로만 들으면 안 되고.
이번에 나온 신곡이에요?
네, 이게 나온 지 몇 주 안 된, 2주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곡이에요.
아, 따끈따끈한 거라네.
제목이 뭐예요? 그냥.
깍지. 사람들이 그냥 손 잡는 거랑 약간 이렇게 깍지 껴서 잡는 거랑 좀 의미가 다르잖아요.
그렇지.
네.
더 뭔가 이렇게 진하게 위로를 해주려는.
야, 근데 여러분들 아주 약간만 이거 살짝 했어요. 깍지 아시죠? 응? 이거 몇 주 안 됐지만은 진짜 따끈따끈한 거 여기 와서 했습니다.
제가 한 분씩 요 쌈을 좀 싸드릴게요.
가수님이 쌈까지?
소금을 안 가져.
강나루 언니부터
어이, 아이고 고마워.
한 입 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이, 고마워.
나이야, 고기 말고 술 줘라. <laughs>
아이고, 술도 말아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행복하네. 누가 가수한테 쌈 얻어 먹을 줄 누가 알아.
아니, 우리 많이
또
응.
아유,
이장님도
연예인분들 많이 오시지만 또
아유, 고마워.
이렇게.
고마워.
핫 스타가 온 거는 이거 처음이네.
그게
우리 나이씨.
나이가 이제 가면은 언제 올지 모르니까 오늘 그냥 서울로 가자고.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맛있게 드십시오.
예, 알았어요. 난 많이 타야 돼.
아니 왜 그러세요 오늘?
나 오늘 그냥 엎어질 거야.
음.
그 노래 하는 걸 다 보잖아.
네.
고모는 아니 언제 또 노래를 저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저러나.
아!
그러니까 그 다음에 와서 보면은 나이 봐시오 그러면은 아이고 진짜 노래 잘해요 그러는 거요. 그래서 나이를 안 한구나.
그럼 잘이야.
아니 이모는 금방 알아.
알지.
나이가 80이 다 됐는 뒤로 나이를 안단 말이요.
하도 봤단 게.
근데 진짜 아이 80 아니신 것 같아. 네, 진짜 제가 처음에
78이야.
아직 그러면 또 남았어?
아, 70.
78이야?
78.
지 아이 때가 몇, 나 나이도 몰라.
78 맞아.
78이 맞아요.
진짜 동안이신 거예요. 진짜.
내가 지금 77이니까.
뭐 71이가 왜 그 대죽 같은 소리만 하고 앉았네.
저도 약간 실물이 더 괜찮지 않나요?
아니 놀랬어. 이렇게 얼굴이 진짜 자꾸 노래만
쬐까네 갖고.
아유,
잘하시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이만밖에 안 오네
그게
아유, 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얼굴이. 제 여기서 비주얼에서 머리가 제일 작다고 생각했는데 어휴 저 반밖에 안 되네.
<laughs>
비주얼 담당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럼 장 이장님 뭐를 담당하고 계세요?
나는 먹는 거 뭐든지
모든 컨셉이나 <coughs> 이런 거죠.
오, 컨셉. 우리 강나루 언니는 뭐 담당하고 계신 거예요?
요.
<laughs> 요거 아니야.
아니 뭔 욕이.
근데 저 진짜 팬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맨날 챙겨보고 뭔가 되게 잔잔한 그런 맛이 있어서 뭔가 맨날 그까이꺼 보면서 아, 동네 친구들이랑 진짜 저렇게 편안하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서로 소소하게 이야기하면서 소주 한잔 기울이면서 맛있는 거 먹고 이게 너무 대리만족 힐링이 되더라고요.
어우 감사합니다.
아, 그 시벌름 내가 왜 요쪽으로만 온디야?
그래서 진짜 나오고 싶었어요.
보통 연기가 와도 씨발놈이요.
이모, 이모 자리 바꿔줘?
<laughs> 우리 저 누님이 제일 궁금한 게 뭐냐 하면은
아니.
네.
왜 가수들이 왜 이제 무대에 올라가려면은 겨울에도 반팔 막 여기 다 된 거 입고 얇은 거 입고 이렇게 가서 치마 입고 가서 막 살랑살랑 이래잖아.
치마 입고. 네.
근데 누님은 그러는 거야. 야, 쟤들은 춥지도 않은가? 예? 왜 저렇게 얇은 거 입고 저렇게 해?
예뻐 그래도. 아가씨들은 내놓으면 내는 대로 예뻐.
제가 진짜 한번
어, 어,
나는 예뻐.
1월 1일 맞이하면서, 그러니까 12시에 라디오 행사를 한 적이 있어요.
음,
근데 하필 또 눈이 온 거예요.
음.
근데 또 짧은 치마를 입고 하는데 눈을 맞으면서 이제 나중에 손이 얼어가지고 마이크를 내려놔야 되는데 손에 감각이 없어서 이걸 이렇게 못 내려놓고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해줬어요. 왜 그래? 이러면서 마이크를 손이 얼어가지고 입도 얼어서 노래할 때도 막
막 입도 얼고 그러더만 가수들. 그럼.
난 진짜 그
발음이 안 돼요.
근데
개그 콘서트에서 연기 잘하는 것만 알았지 노래를 잘하시더라고 진짜. 내가 얘기하니까
나는 막 나오면은 끝나야 자.
강다른 누님도 노래를 조금 잘하시는.
못해 노래.
노래는 못하는데 춤은 끝내줘.
좋아하기는.
춤은 뭐 그렇지.
춤이 사실 별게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아니.
그래 맞아.
저는 눈빛으로 이렇게 해요.
아니 근데 이 누님은 육박자를 아주 정확하게 해내.
팍 때리불란 게. <laughs> 술 한잔 먹어야 그러지.
아이.
제가 그까이꺼 진짜 저랑 잘 맞는다고 생각했던 게 제가 또 작년에 낸 앨범 중에 케세라세라라는 곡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이런 건데
한번 해봐요. 내가 댄스를 빨리 해봐요.
그렇지.
그까이꺼 이거랑 의미가 너무 비슷한 거예요.
인생 뭐 있어.
한번 해봐요.
케세라세라.
그까이꺼.
자.
다 그렇게들 살고 다 괜찮다고 억지 부렸던 인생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다 어쩔 수 없다 했죠. 누구에게나 있는 그 동화들도 다큐멘터리처럼 느껴지는 순간에도 난 아직 시작이야.
가수들은 이 손 자체도 다 예쁘게 하고 그래.
딴딴 케세라 세라
아이고 댄스를 날 썼어야지.
춤을
오 잘한다.
<laughs> 이야, 죽인다.
오 잘한다.
이렇게 썼어야지. 백댄스를 잡아서 그래.
<laughs> 야, 야, 예, 저 2%를 백센터로 한번 오라고 그래가지고.
백댄서로 쓸까요? 그죠? 아우 춤추다 다 묻혔네. 여기 이쪽은 백댄서고 언니가
<laughs> 어, 어.
코러스.
나는 어릴
그 전에 매형 계실 때 애교 떨라면 어떻게 했어? 콧소리 내고 해.
아 씨발 무슨 뭐 애기를 때려 족 같은 거 맨날 싸우고 살았는데.
아니. <laughs> 아니 그래도 싸울 때도 콧소리를 내야 되잖아.
없어 그런 건 헐세도.
뭘 그런 거를.
이게 약간 트로트를 하면 콧소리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오.
뭔가
콧소리가 나와야지.
예를 들어 주현미 선생님 노래한다 그러면
응.
마주치는 눈빛이
코로 나오는 거야 저렇게.
오.
흥 하는 흥 하는 여기서 이렇게 소리를 내면은
어. 그렇지.
가수는 가수다.
요거 하다 보면은 애교가 늘어요. 그냥 아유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가 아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콧소리로 다 마주치는 눈빛이 하는 거 콧소리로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이모. 거기서 코스를 한번 해봐.
해봐요.
어떻게 코로요?
마주치는 눈빛이 거기서 그 다음에
마주치는 눈빛이
아니.
이제 코스를.
못해 족 같은 거다.
아 해봐.
못해 족 같은 거다.
<laughs> 뭘 못해.
하실 수 있어, 할 수 있어.
못해 못해.
이렇게 흠
<laughs> 아, 되네.
마주치는
마주치는 눈빛이 못이야 이제.
되는데, 되는데?
아, 되네, 되네, 되네.
대거와.
아, 시끄러.
야, 된다, 된다, 된다,
다시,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못해 못해 못해.
된다, 돼요.
돼, 돼, 돼.
된다!
야, 마주치는,
된다!
거의 다 됐어.
다
야, 그냥 콧소리가
거의 다 됐어.
왔다!
나온다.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더 해봐.
못해.
한 번, 마지막 한 번.
예.
자.
같이.
마주치는 눈빛이.
마주치는 눈빛이
되네!
되네!
되겠네.
아, <laughs>
되네! 몰랐는데 되네!
된다!
야, 된다, 된다.
되네!
시끄러.
야, 야, 우리 누님도 이제 콧소리가 나온다, 이제.
되네! 왜 안 돼?
콧소리가 나와.
나온다!
이야, 죽인다.
어이, 날씨 이거 드세요.
나온다!
이장님, 이거 빨리 드셔.
자, 빨리들 드셔. 예?
아니, 우리,
야, 많이 먹어.
나머지는, 아유, 아직도 많이 남았어. 매니저님하고 우리 피디님 먹어야 되니까.
와, 절반 이상이 남았네.
이거 좀 드셔요.
아, 아니 근데 요즘은 그래도 엄청 바쁠 텐데.
그쵸, 아무래도 봄이 또 행사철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행사가 엄청 날 거야.
예, 지방에 이제 봄이 되면은 막 뭐 이런저런 축제들이 많아가지고 그런데 다니면서 또 이제 김나희 찾아주시면 또 얼마나 감사해요.
예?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럴 때 잘해야 돼.
예, 그래서 진짜 그 감사하기 때문에 가서 노래 한 곡이라도 더 해드리려고 하고 분위기를 더 띄워드리려고 하고 그분들한테 좋은 추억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진짜 몸을 불사르거든요.
아, 그럼. 그렇지, 그렇지.
이런 사람 데리고 와야 됩니다, 임실에서.
군수님, 자, 요즘 행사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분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때 김나희를 꼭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제가
저를 막 모르시진 않는데 이제 가면은 이제
어, 어,
다 알지.
미스트롯으로 각인이 돼 있는데
트롯에서
음,
또 어린
top5 안에 들었는데.
음, 음, 그렇지.
친구들은 제가 개그우먼 할 때 모습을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남녀노소 아우르기 위해서 이제 유행어를 하면서 시작을 해요.
음.
안녕하세요, 김나희입니다. 제가 그까이꺼 나오기 위해서 비행기 타고 배 타고 왔어요.
아이고, 잘한다.
그래, 맞아. 그거.
잘한다, 잘해.
그래서 이걸 해주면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더 빨리 알아. 더 빨리 알기 때문에 그걸 다 흉내를 내거든, 애들이.
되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사실 왔어요. 그냥 동네 어르신들이랑 밥 한 끼 먹는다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렇게 많이 반겨주시고 고기도 맛있게 구워주시고 이래서 진짜 제가 많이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실 좀 방송에 이렇게 다니거나 하면은 엄청 긴장도 되고 하는데 오늘은 진짜 좀 편안하게 방송을 했어요. 진짜 방송이라는 생각이 안 들어서 그래서 제 홍보도 많이 좀 못한 것 같은데 <laughs> 제 꿈은 어, 그 노래방 애창곡이 하나 나오는 게 꿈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막 어르신들이 즐거울 때 노래방에서 야, 그 노래 뭐냐, 김나희 노래 한번 들어봐, 신나니까 이렇게 될 수 있는 곡이 나오는 게
맞아. 응.
아,
꿈이에요.
오,
그래요?
그래서
아니
맞아.
알았어.
깍지가 그렇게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내가 봤을 때는
진짜요?
알았어.
깍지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진짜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들 항시 노래라는 건 다 좋지만은 그래도 특이하게 콧소리가 너무 잘 나오는 나이한테 한번 찍어주시고.
여러분, 저도 나이살롱이라고 지금 유튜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노래 위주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아, 그래.
아,
많이 많이 구독 부탁드리고요. 근데 너무 오늘이 즐거워가지고 또 되게 좀 슬펐던 게 제가 사실 부모님들이랑 바쁘다는 핑계로 이렇게 식사를 좀 못했어요.
음, 음,
그래서 아마 이걸 보는 엄마 아빠가 좀 속상할 것 같은데
맞아.
음.
더 효도해가지고 제가 더 돈 많이 벌어서 부모님 모시고도 좋은 곳 많이 다닐 수 있는 효녀 가수 되겠습니다.
오, 꼭 지키시길.
감사합니다. 저기 나이 어머니 아버지 이쪽으로 오세요. 그냥 나하고 그냥 술 한잔 하고 이거 고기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우리 누님이 또 댄스 하면은 끝납니다.
마지막 댄스로 마무리할까요?
<laughs>
아니야, 야.
나를
한번
아니
사랑으로
해줘. 이모,
빨리요.
채워줘요.
빨리 일어나서 한번 해요.
이모 빨리.
어떻게 내가 요.
아, 해봐.
아니 여기 나오니까 빨리 해요.
노래 부르잖아.
뭘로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아니 댄스로 한번 해요.
노래 중에 그런 게 있어요.
때려요.
흔들 흔들지 마요.
아싸! 야, 이거 우리 누님 이 정도야.
건들 건들지 마요.
<laughs>
당신 생각처럼 나 쉬운 여자가 아냐. 찔러 찌르지 마요. 자꾸만 혼란스러워져요. 하지만 왜 난 당신 따라가 흔들 흔들지 마요. 빠빠라빠빠라빠빠.
어.